네, 안녕하십니까. 부부카 중고차의 이명균 팀장입니다. 7월 1일 토요일, 이제 마지막 G4 렉스턴 3탄이 되겠고요. 3탄 차량 또한 가장 높은 등급의 4륜구동 헤리티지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네, 완전 무사고 완전 풀옵션, 흡연이 하지 않았던 차량, 도이치 지하 주차장에서 전시가 되어 있다고 나와 있죠. 판매 가격 2,490만원, 140로에 4522, 연식은 2018년 18년 5월 11일 날 최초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 96,000km가 되겠습니다. 바디는 흰색 바디가 되겠습니다. 네, 세부 사진 바로 한번 볼게요. 정면 측면의 모습이 참 멋들어집니다. 뒤쪽 측면의 모습 또한 너무 이뻐 보이고요. 정면 모습, 후면 모습이 되겠고요. 휠과 타이어 상태 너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엔진룸의 모습이 되겠고요. 뒷좌석에서 바라본 앞좌석 대시보드 모습입니다. 96,000km대 계기판을 보실 수 있겠고요. 편의시설의 모든 버튼들이 다 있습니다. 사륜구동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브레이크 버튼, 그 다음에 통풍 시트 다 있죠. 네, 키도 두 개가 이렇게 존재합니다. 네, 동승석 파워 시트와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네, 앞좌석 파워 시트 있죠. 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핸들의 모습이 되겠고요. 네, 센터 fascia의 모습입니다. 풀 오토 에어컨이 있고요. 버튼 시동키 정품 내비가 되겠습니다. 네, around view의 모습입니다. 화질 너무 좋죠? 뒷좌석 열선 시트 모습이고요. 네, 이렇게 사이드 발판이 되겠죠. 사이드 스텝이 이렇게 나오는 방식입니다. 네, 아까도 2탄에서 말씀드렸지만 모든 편의사양의 버튼들이 풀로 채워져 있습니다. ECS, 주차 버튼, 차선 이탈, 전동 트렁크, 전방 센서 on off 버튼 220V 사용하는 볼트, 측방경보, around view를 껐다 켤 수 있는 버튼, 썬루프 있고요. 전동가 되겠습니다. 성능 바로 한번 볼게요. 140로에 4522번 G4 렉스턴 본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있음입니다. 렌터카 한번 사용했습니다. 사고 교환 수리 이력 등은 완벽한 완전 무사고가 되겠습니다. 자동차 세부 상태의 모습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제동, 전기, 연료 등등 모든 항목 퍼펙트하게 양호 적정받은 차량임을 강조합니다.
네, 7월 1일 G4 렉스턴 3대를 제가 준비해 드렸고요. 헤리티지 등급 2대, 유라시아 모델 1대 해서 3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본 차량 외에도 사실은 많은 차량이 준비되어 있고요. 지하 주차장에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방문해 주시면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원하시는 금액 등급과 옵션 등등 원하시는 차량을 최대한 저렴하고 가성비 있게 좋은 차량으로 맞춰드리겠습니다. 부부카의 이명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